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자, 오늘은 사도 바울의 신앙관 이런 제목으로 우리 피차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바울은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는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일생을 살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는 자기가 이제 사역이 끝났음을 스스로 알고 있어요. 누가 알려줬을까요? 성령께서 장래일을 알리시기 때문에 성령님을 통해서 이미 알았어요. 바꿔서 말하면 바울아, 이제 네가 할 일은 끝났다. 여기까지다. 이렇게 알려주신 겁니다. 제가 참 존경하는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연세가 60대 후반밖에 안 됐어요. 그런데 정말 그렇게 많은 일을 맡아 일하시다가 그냥 돌아가신 거예요, 전부 다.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는 아쉽고, 야, 이제 일할 나이인데 어떻게 저렇게 빨리 가나 그러는데, 우리가 이 사명을 마치잖아요. 그러면 나이와 상관없이 하나님이 불러갑니다. 사사기 보시면 그 사사들이 얼마나 짧은 시간 동안 쓰임받다가 물러나는 걸 볼 수 있죠. 오늘 우리가 길게 쓰임받음을 감사하자. 감사해야 됩니다. 감사해야 돼. 자, 그러면 오늘은 사도 바울의 이 일생을 놓고 간단하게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첫째가 바울로 개명하기 전 사울 청년의 삶이에요. 참 바울은 갈라디아서 1장 13절로 14절에 보면 내가 이전에 유대교회에 있을 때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여 멸하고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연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으나. 그러니까 율법 선생이에요. 바리새인입니다. 성경학자예요. 이들이 볼 때 또 사울이란 청년이 볼 때 도저히 이 기독교는, 예수교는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교회들을요 많이 무너뜨렸어요. 바울이 해체시켰어요. 그리고 하여튼 예수 믿는다 그러면 잡아서 체포해가지고 이 공회에 넘기는 겁니다. 공회에다가. 그래 벌을 받게 하는 거예요. 그런 일을 했던 사람이 이 사울입니다. 사울이에요.
그리고 그는 고린도후서 11장 22절에 보면 그들이 히브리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이스라엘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냐 나도 그러하며, 정통을 따지니까 그들이 나도 너희 못지않은 신분과 직위와 조상의 계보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자기 그 조상에 대해 자기 종교에 대해서 아주 열심히 있었고 자부심이 컸던 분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26장 5절에 기록하기를 일찍부터 나를 알았으니 저희가 증거하려 하면 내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한 파를 쫓아 바리새인의 생활을 하였다고 할 것이라. 그러니까 당시에 사두개인 파가 있고 바리새파가 있었어요. 그런데 당시 유대인들이 가장 인정하는 당파가 이 바리새인 파입니다. 왜냐하면 사두개파는 왜 많은 사람들이 많이 안 따랐냐면 부활을 안 믿어요. 부활을 부정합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부활을 믿어요. 그러니까 사두개파 사람들은 장사를 지낼 때 조금 이방인 같은 그런 성향을 띠고 지낼 때가 많고, 바리새파는 무조건 성경대로 돌무덤을 만들어 시신을 안장하는 이유가 뭐냐? 다시 돌문을 열고 하나님이 살리신다는 거예요. 부활을 믿는 겁니다. 이게 바울은 부활을 믿는 사람이면서 아주 성경학자였습니다. 이들은요, 밥만 먹으면 모여서 뭐 하는 사람들이에요? 성경 해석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또 바리새파의 제사장 될 사람들, 또 바리새인 될 사람들, 이런 학자들을 키우는, 제자를 키우는 일에 아주 전념을 다했던 훌륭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산헤드린 공회의 공회원이에요. 그의 목적은 언제나 가말리엘 교법사 같은 모든 유대인들이 존경하는 그런 인물이 되고 싶었어요. 그런 인물이 되려면 실력적인 면이나 인격적인 면이나 또 신앙적인 면에서 누구보다 앞서야 되죠. 그래서 바울이 그분이 항상 롤 모델이에요. 그래서 열심히 아주 지나치도록 열심히 유대교를 섬겼습니다. 그래서 예수교가 이단이라 딱 판단하기 때문에 그들은 다 없애야 한다는 겁니다. 그 원인이 어디 있었냐? 성경을 바르게 해석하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한 것이 그 원인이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바르게 알지 못하고 하는 일들은 오히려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하는 겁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교회에 바울이 해가 되는 사람이었고 사람들이 그를 두려워했어요. 닥치는 대로 잡아 죽이니까. 자기가 자원에 나서가지고 다 잡아 죽이겠다고 다메섹 가다가 주께 부름받은 겁니다.
우리가 그래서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사도 바울같이 그렇게 열심히 일하고 그렇게 열심히 공부했는데도 불구하고 뭐 문학은 문학, 철학이면 철학, 아주 대단한 학력을 가진 친구예요. 그런데 가장 큰 문제가 뭐냐? 육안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있는 부분과 영안이 열려서 이해하는 부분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는 육안으로 성경을 보고 이 지식으로 이해력으로 성경을 판단하다 보니까 메시아는 나사렛에서 올 리가 없다는 겁니다. 어떻게 다윗과 같이 영광의 주로 오시지? 지금도 유대인들은 그 예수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안 믿는 겁니다. 나사렛 예수 안 믿는 거예요. 그리고 아예 이 바리새파나 사두개파는 지금도요, 예수 안 가르칩니다. 그들이 이런 질문을 저한테 해요. 그러면 그들이 어떻게 골고다를 갖다 보존하고 무덤을 다 보존하고 모든 행적을 보존해 교회를 세웠느냐? 이게 영업수단이에요. 그들은 먹고 살기 위해서. 여러분, 돌무화과 나무가요, 러시아의 지역인 그 지역에 있어요. 근데 그것도 우리나라 성경은 뽕나무로 되어 있지만 지금 바뀐 성경은 돌무화과로 나오지요. 왜? 그 나라는 뽕나무가 없거든요. 그런데 지금도 박물관에 가잖아요. 2000년이 넘었다는 무화과 나무가요, 살아있진 않지만 보존되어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왜 이런 것들을 보존하느냐? 2000년 전에 그 역사하신 그리스도에 대한 이 비밀을 더 가까이 보기 위해서 학자들이 그렇게 발굴하고 노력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사도 바울이 이 사울이랑 청년으로 있을 때 그의 좋은 점은 뭐냐? 열심히 있고 많이 배우고 하여튼 한번 자기가 옳다면 거기에 미쳐버리는 사람, 올인하는 사람이 이 사도 바울이에요. 우리가 성경을 보더라도 그렇게 열심히 파고들고 하는 사람들이 역사의 장을 열고 역사의 수레바퀴를 돌리는 인물들이 되더라는 겁니다. 우리 아직 늦지 않았어요. 바울이 보세요. 그 많은 학식에 바르게 깨닫는 영이 그에게 와서 성령을 통해 성경을 바라보니 그가 궁금했던 것들이 다 풀리는 거죠. 그게 뭐냐? 이 모든 우리 구약의 예언서가 다 누구에 대한 얘기였다는 거죠? 오늘 내가 다메섹에서 만난 예수님의 이야기였다는 걸 발견하게 돼요. 그래서 그때부터 그는 오직 예수만 전하는 겁니다. 예수만 자랑하는 거예요. 다른 거 할 얘기가 없는 거예요. 모든 세상의 다른 학문을 뭘로 여기죠? 배설물로 여겼다는 말의 의미가 뭐냐? 가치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의 영혼의 독이 되지. 이 변이라고 하는 건 사람의 몸에 있어서는 안 될 것들이에요. 그래서 내보내게 만드신 거고, 이것들이 내 몸 안에 오래 있으면 죽어요.
모든 병의 원인이 돼요. 제가 아는 선배 목사님이 변을 못 봐요. 일주일이 돼도. 그러니까 허리가 50이 다 돼요. 이 변을 못 보니까 가스가 차가지고 배가 이만큼 나온 거예요. 그래도 70을 다 살고 가셨어요. 사람 목숨이 그렇게 깁니다. 그런 몸을도 열심히 전국을 다니시며 일을 했어요. 제가 한번 집회를 그 여수 교회를 갔는데 장로님도 계시고 성도들이 한 그때 100여 명 계셨을 거예요. 제가 여쭸어요. 목사님, 이렇게 아프실 텐데 어떻게 사역을 하세요? 예수님은 아프셨다고 십자가 안 지고 갔냐 그 말이죠. 얼마나 단순한 생각이에요. 그죠? 예수님은 그 모진 채찍에 마운에 하나가만 매를 맞고 뼈가 다 보일 정도로 그 고통을 느끼면서, 여러분 이 상체에다가 십자가 갖다 얹혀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통증은요. 여러분 우리가 요만한 가시 하나만 찔러봐요. 아파요, 안 아파요? 그것 때문에 죽고 못 삽니다. 이게 신경 써가지고요, 진짜 모든 게 집중돼서 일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온몸이 찢기고 상한 데다가 그 무거운 십자가를 졌을 때 끌고 갈 수 있겠냐 그 말이죠. 그렇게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거예요. 우리는 다른 걸로 아버지께 충성하는 거 아니에요. 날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어서 내 죄를 사하시고 나를 구속하신 예수 위해 살기 위해서 우리가 거듭난 것이고 택함 받은 것입니다. 이게 우리 인생관이 인생관, 우리도. 자, 이렇게 바울이 산헤드린 공회에 있을 때는요, 부귀영화를 다 걸머졌어요. 월급 많지요. 길에 나가면 돈이 막 굴러 들어오지요. 사람들이 돈을 주니까 선물 주지요. 또 국가에서 그들을 또 추대하지요. 왕보다 더 높은 사람들이 그 존경받는 사람이 그 사람들이에요. 그렇게 부귀영화를 누리며 사는 사람인데 하나님이 정한 길이 달라서 그가 포기하고 싶어서 포기한 게 아니라 예수께서 그를 포기하도록 만드신 거예요. 우리 삶의 모든 생활의 전환점은 우리가 내 의지가 강해서 우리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결정하시고 때가 되면 턴하도록 모든 길을 차단하시고 막으시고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이제 바울이 개명을 하게 되지요. 사울에서 바울로 개명을 해요. 우리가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아브람이 아브라함이 됐어요. 누가 개명해 주신 거죠? 여호와 하나님이 개명해 주신 거죠.
아브라함은 한 집안의 아버지지만 아브라함은 열국의 아버지. 열국이라는 표현은 한 나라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지구상 전체 국가의 아버지라는 얘기예요. 이건 뭘 의미하느냐? 그 열국의 아버지라는 히브리어는 이 지구상의 택자들의 그 조상이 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그를 통해 이 땅에 메시아가 오고 그를 통해 모든 백성이 그 언약에, 그가 받은 언약에 의해서 구원됨을 말씀하시는 어마어마한 영광의 모습을 보여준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사울이라는 말은 이 높다는 말이거든요. 어느 사람보다 높은 자라는 말이에요. 으뜸이 되라고 부모가 지어준 이름이에요. 그런데 바울이라는 말은 모든 사람보다 낮은 자리에서 살아라. 이 의미가 바울이라는 말이에요. 라틴어로 번역하면 가장 소외된 곳에서 아버지가 되어 살라는 거예요. 잘 먹고 잘 살고 부경화 누리는 사람들하고 살려고 하지 말고 예수님처럼 소외되고 남들이 천대하고 멸시하고 외면하는 사람들의 친구가 되란 얘기예요. 이게 바울이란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유대 민족은요, 바울 그러면 그 사람에게는 뭘로 해석이 되는 거예요? 당신은 사내들인 고개에 살아서는 안 돼. 당신은 우리처럼 못나고 천한 사람들의 친구가 되어줘야 돼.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우리가 개명을 할 때는 뭔가 자기의 미래에 대한 꿈도 있고 또 어떠한 여러 가지 의미를 두고 이름을 바꾸잖아요. 그래서 이가 이제 바울로 개명한 후에 그의 삶은 정말 너무너무 고통스럽고 힘들고 그런 삶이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예수 믿고 훌륭한 능력자가 되면 어마어마한 부경화를 누리며 살게 해주실 것 같은데 그렇지 않고 계시가 크고 하나님이 큰 믿음을 주시고 큰 경험을 주시고 성경을 깨닫게 하시면서부터 더 큰 고통이 그 앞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으면 대박나고 돈방석에 앉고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 예수 믿는 건 이 땅에 잘 되고 못 되는 데 목적이 있지 않아요. 예수 믿는 건 우리 영혼이 천국 가서 영원히 살게 하는 데 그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결국은 영혼을 구원함이라. 그렇게 말씀해요, 베드로가. 그러니까 여러분과 내가 초점을 잘못 맞추면 안 돼. 예수 믿으면 뭐 복권 1등 당첨하면 좋지요. 내가 한번 간증한 적 있죠. <laughs> 그 집사님은 성경책에다가 당첨된 복권을 1등을 넣어놨어요. 그리고 얼마나 성경을 안 읽었으면 1년이 넘도록 안 봤으면 1년 2개월 만에 그걸 발견한 거예요. 자기 성경책에서. 그러니까 1년 2개월 동안 성경을 봤다는 안 봤다는 거야? 안 봤다는 거예요.
그래 갔더니 기한이 넘어서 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못 받았어요. 근데 이분이 뭐라고 하냐면, 나는 로또보다 더 귀한 것을 얻었다. 그게 뭐냐? 하나님의 말씀만이 길이 있다는 걸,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않으면 희망이 없다는 걸 거기서 하나 배웠다고 합니다. 그것만도 굉장한 가치를 발견한 것이지요. 자, 그래서 바울이 개종한 다음에 그의 삶을 놓고 이렇게 그가 정의했습니다. 자기가 간증한 겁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2절로 30절에 보면, 그들이 히브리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이스라엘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며 유대인들에게 40에 하나가만 매를 5번 맞았으며, 몇 번 맞았다고요? 예수님도 한 번 맞으셨어요. 근데 바울은 몇 번 맞았어요? 5번 맞았어요. 우리가 상상이 갈까요? 우리가 고생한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요, 지금 부귀영화 누리고 사는 겁니다. 바울의 삶에 비하면 감사해야 돼요. 감사해야 돼요. 보세요. 3번 태창으로 맞고, 태창이 뭐죠? 태창이 이 쇠고리 있잖아요. 돌리는 게 있잖아요. 이거 한 방 맞으면 어떻게, 머리가 어떻게 돼요? 바사져 버려요. 그런데 3번을 맞아도 안 죽었어. 완전히 의식을 잃은 채로 일주일을 죽음에 파산해 있어요. 근데 주님이 한 번도 치료받지 않고 그 자리에서 이렇게 세워서 또 건강하게 전도하게 만들었잖아요. 이야, 오늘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리고 여러분, 한 번 돌로 맞고 3번 파산하고, 파산이라는 말은요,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이야, 정말 이 바울의 인생은요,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협과 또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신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협을 당하고 또 수고하고 애쓰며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 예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여러분, 그렇게 어마어마한 고난을 겪으면서 그 머릿속에 뭐밖에 안 남았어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교회를 지킬 것인가? 어떻게 하면 성도들의 영혼을 천국 보낼 것인가? 그것만 생각하며 모든 고난을 감수했다는 거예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더냐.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이게 바울은 보세요.
전하는 것은 예수예요. 무조건 예수 얘기만 합니다. 그런데 자기에 대해서 우리가 사람들은 너무 자랑을 많이 하잖아요. 그지요? 내가 어떻게 공부하고, 내가 어떻게 공부하고, 내가 어떤 사람이고, 내가 어떠한 인물이, 나 같은 사람 괜찮은 사람이야. 우리 그렇게 살아. 그런데 바울은 뭐라고 그래? 자기의 단점만 자랑해. 성도들이 오해하지 않도록 미리 약점을 알려주는 거예요. 이것이 이 사도 바울의 지도자의 모습입니다. 신앙관이에요. 우리가 에바브로 디도를 보시면 영적으로 정말 주님을 만난 사람들은요, 정말 죽을 병 걸려서 죽기에 이르렀을 때 사람은 본 모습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죽을 몸 가지고 멈추지 않고 전도해요. 교회 섬겨요. 그리고 그 죽을 몸 가지고 여러분, 성도들이 자기가 아픈 것을 눈치채고 마음 아픈 것 때문에 제소를 하는 사람이 에바브로 디도예요. 그는 목회자도 아닙니다. 평신도예요. 평신도. 빌립 집사님 같은, 스데반 집사님 같은 그런 분이에요. 그런 분도 목회자 못지않은 그런 영성과 믿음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직분이 믿음을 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라도 얼마든지 하나님께 신실하게 서면 붙들리면요, 존귀하게 쓰임받아요. 나이 문제 없어요. 나이로 인생 갈리는 거 아니에요. 자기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지요. 성령이 내 마음에 깨달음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면 죽기 살기로 충성할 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이 바울이 골로새서 1장 24절에 보면 내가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바울은요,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자기 몸을 아끼지 않았다는 거예요. 요즘같이 여러분 자동차가 다니고 뭐 오토바이 타고 자전거 타고 말 안 타 지금은 시시해서 자동차 얼마나 좋아요. 근데 바울은 그런 문명이 없었잖아요. 그리고 바울은 절대 말을 타지 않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전승에 보니까 사람들의 마음에 불안을 조성한 일을 안 했다는 거예요. 기껏 타봤자 낙이 탔다는 겁니다. 평화의 사신. 그렇게 배려하고 살았고, 내가 고기를 먹는 것이 하나님께 죄가 아니지만 내가 유대인이라는 사실 때문에 고기 먹는 것 때문에 신앙인들의 마음에 거부감이 있다면 영원히 고기를 안 먹겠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자기를 내려놓는 삶이 큰지 몰라요. 이게 예수님 삶이에요. 그는 하나님의 본체시지만 그렇잖아요. 종의 형체를 입고 오셔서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참 대단한 역사시죠.
뭐 바울이 귀신 쫓는 거 기본이잖아요. 사도행전 16장 16절 18절에 바울이 귀신 쫓잖아요. 갈라디아 5장 6장 14절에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참 이 바울의 신앙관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구속의 우리 인간을 대속하기 위해서 죽으심에 대한 부분에서 굉장히 중점을 두고 설교를 했던 거예요. 그리고 바울의 그 영성은요, 골로새서 1장 29절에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바울에게 역사하신 성령은요, 어떤 신비로움에 있지 않아요. 오직 누구 전하라는 겁니까? 예수 전하라고 계속해서 강력하게 성령이 명령하셨던 거예요, 바울에게. 근데 그 감동을 절대로 거역하지 않고 날마다 수고해서 순종했다는 겁니다. 이게 진짜 하나님을 만났던 개종한 사도 바울의 신앙이에요. 마지막 세 번째는 바울은 미래를 위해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충성했다는 거예요. 이게 바울의 오늘 팩트예요. 과연 그가 그 어마어마한 고통을 왜 감내해냈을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힘든 길을 왜 꼭 가야 했을까 하는 이유가 반드시 있습니다. 그 첫째가, 자, 고린도전서 15장 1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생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리라. 만약에 부활이 없어버린다면요, 내가 누구보다 우리 사역자들이, 성도들이 불쌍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게 뭘 의미하는 거죠? 바울은요, 이 땅에서 예수님 위해서 당하는 고난은 내 영원한 삶의 직접적인 영향과 투자이기 때문에 거기에 목을 맸던 거예요. 그러니까 부활신앙이죠. 부활신앙. 그리고 히브리서 11장 6절에 상주심을 믿었어요. 그는 이 땅에서 내가 어떤 고난을 받더라도 죄 때문에 받는 게 아니라 예수를 위해서 고난을 받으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상을 주신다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1절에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호령이 다 변화하리니 그는 그날을 고대했어요. 성경에 기묘한 게 뭐냐면 예수님 당시부터 종말을 그렇게 강조했어요. 그리고 오늘 우리 시대의 마지막 시대까지 왔습니다.
자, 고린도후서 1장 14절에 너희가 대강 우리를 아는 것 같이 우리 주 예수의 날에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되는 것이라. 서로가 서로에게 감사하게 된다는 겁니다. 주 예수의 날, 주가 오실 때. 그래서 오늘 디모데후서 4장 7절로 8절의 말씀처럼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게 중요한 팩트가 뭐예요? 믿음을 지켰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어마어마한 고난을 겪으면서도 뭘 지켰다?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그래야 돼요. 여러분, 우리 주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목적이 있어 부르셨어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본질이에요, 본질. 그게 뭐냐? 나를 부르신 목적이 뭐냐 이 말이에요. 빨리 그 목적을 알고 그 길로 가는 것이 형통이다. 형통이라는 말의 의미가 내가 안 되는 게 돼서 막 어마어마한 부경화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진정한 형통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자, 보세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건 나는 굉장히 고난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고난의 자리를 그에게 허락했기 때문에 기뻐하시는 거예요. 자, 우리가 어마어마하게 하나님 막 능력을 줘서 쓰세요. 그것도 기뻐하십니다. 왜? 고난이 끝나면 그런 영광을 주게 돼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위대한 점이 뭐냐? 다 보상하신다는 겁니다. 넘치도록 보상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수고하고 애쓴 만큼 지금 우리가 잘하는 것이 내 후손에게도 복을 받게 하는 유일한 길이에요. 왜? 성경을 보세요. 다 선조들이 하나님 잘 믿으니까 조상 대대 애들이 복을 받잖아요. 이게 하나님의 원칙과 언약이잖아요. 천대의 복을 받을 수 있어요. 이왕에 여러분 예수 믿는 것, 이왕에 우리가 부름받아 봉사하는 것, 사도 바울을 생각하며 부활의 날을 생각하며 열심히 우리가 뛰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결론이 뭐냐면 사울로 있을 때 그 생과 그가 부름받고 난 다음에 다메섹 도상의 이후에 그의 삶은 너무나 큰 차이가 있다. 그런데 오히려 청년 때보다 유대교에 있을 때보다 몇 배가 아니고 몇 십 배 이상, 아니 20배 이상 많은 시련과 고통 속에 살았다. 그래 그가 이렇게 말하죠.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 말의 의미는 내가 날마다 나는 겸손하고 회개하고 이런 뜻이 아니에요.
나는 날마다 죽음의 사선을 넘는 그 경험을 하며 사역하고 있다는 말을 표현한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그러죠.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된 것 같이 너희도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이게 다른 얘기 아닙니다. 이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논리적으로 이론적으로도 잘 알고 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이 살아있는 말씀이 생동을 얻고 능력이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는 그리스도와 겪었던 걸 자기가 몸으로 직접 겪어보며 주님을 이해하고 싶었다는 거죠. 그 본받는다는 말이 나는 예수님처럼 똑같은 고난을 더 많이 당해보면서 예수님을 이해하려고 몸부림쳤다는 것을 그렇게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너희도 나처럼 한번 예수님을 본받은 좀 경험해봐라. 예수님이 겪었던 것들을 경험해봐라. 그러면 너희도 나처럼 내가 왜 죽을 만큼 예수를 사랑하고 내가 왜 예수를 위해 죽을 수 있는지 이유를 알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 모두가 그 주인공이 돼야 되겠다. 바울은 한 가지입니다. 무슨 신앙? 부활신앙입니다. 이 땅에서보다 죽어서의 영원한 삶에 대해서 더 가치를 두고 이 땅의 모진 고난을 이겨냈던 것입니다. 우리도 그 주인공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